일단은 자, 이렇게 하면 아프지는 않죠, 그죠? 이렇게 하면 아프진 않죠?
네. 네.
네. 발톱이 지금 너무 두껍고요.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됐다 그러죠?
좀 몇 개월 됐죠?
몇 개월? 관리해 보겠습니다. 자, 발톱은 어떻게 잘라야 된다고요? 아시나요?
일자로 이렇게 잘라가지고
맞아요. 어떻게 뭐 알고는 있는데, 네, 뭐
자가 그래 맨날 자가 잘라주면 그래 자르는데 나는 그게 안 되고 밑에 깊숙이 옆으로 막 둥글게 하도 잘라놓는.
여기 안쪽으로 막 자르고 막 이렇게 자르고 막 잘 안 되잖아요, 그죠?
예, 예, 맞아요. 예, 예. 여기 이렇게 남아있어요.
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정기적으로 받으시면 제일 좋고요. 못하겠으면
이거 못한다고 봐야 돼. 옆에 다 굴러 파요.
다 둘러 판다고요?
응, 다 굴러 파요.
<laughs> 왜 다 둘러 팔까요? 다...
찝찝해요. 그냥 아, 아프든 안 아프든 왜, 왜 바짝 깎아야 되니까 이게 습관이 그래 돼 있어서.
그러면 안 되는데 왜 알면서도 왜 그렇게 할까요?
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
이 영상 보고 있는 사람도 이제 아마 다 알 거예요.
근데 안 돼요.
아, 아프면 이제 조금 네, 생각납니다.
그때 생각이 나죠?
아, 이렇게 자르면 안 되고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하고 이제 자르는데 막상 또 안 되거든요.
그럼 또 관리샵 가야죠.
아, 그래서 이제 샵을 오게 되고 막 이렇게 하는데,
아파 봐야 와요.
네, 대신 말해주시네. 아파 봐야지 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. 아프기 전에 오라.
그게 안 돼요.
그게 안 되죠. 그래서 지금 안 아픈 상태지만 그래도 발톱을 좀 부드럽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게바이스를 부읍시다. 발톱 부드럽게 해주는 연화제입니다. 지금까지는 아프지는 않다, 그죠?
네. 뼈다구는 만들어놨네, 내가.
어?
내가 요런 발톱을 아까 곧다구로 만들어놨었다고. 요렇게 예쁘게 될 발톱을 아까처럼 곧다구로 해가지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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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, 곧, 곧다구로 만들어 놨다고요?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, 고객님. 아이고, 어? 아하, 역시 맞네요. 여기 안쪽에 노랗게 줄이 서는 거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여기 안쪽에 여기 노랗게 되어 있지, 앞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옆으로 타고 들어가네요. 네네, 무좀 관리 좀 해야 되겠네요. 이렇게 앞에 살짝만 있다고 이제 무좀이 있는 분들은 빨리 가까운 레푸스로 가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 이렇게 심하게 됩니다. 요때가 제일 좋아요. 제일 초기 증상이거든요. 요때 관리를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뭐 이런 걸 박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안 아픕니다. 이렇게 하면 괜찮죠? 괜찮을까요? 됐습니다. 발톱을 부드럽게 해주는 겁니다. 다시 또 넣어서 괜찮으시죠? 이렇게 하면 안 아프실까요?
괜찮아요. 참말이에요.
참을만 해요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나라. 발톱 잘라볼게요.
반지, 반지 있는 거 발톱, 발톱 반지 반짝반짝 거리네.
반지? 맞지? 그래. <laughs> 반짝반짝 거리니까, 그죠?
음, 발가락 반지 아니고 발톱 반지.
좀 짜, 많이 작게 자를 거예요. 우와, 안 잘린다.
진짜 힘들었는데 나도. 조금 조금씩 자랐던 맞아.
우와. 느껴지시려면 모르겠다. 딱 안 그랬는데, 방금, 그죠? 자, 여기는 발톱 무좀 때문에 약간 좀 많이 들렸거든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? 네.
음, 아주 깨끗합니다. 찌꺼기도 많이 없고 깨끗합니다. 그 대신 여기 보면 발가락 자국 보이죠? 네, 앞에 자국 파여있는 거 보이죠? 요런 거 좀 심하고 이렇게 깊게. 그래도 그 사촌 동생의 소개로 와줘서 감사합니다. 그래도 고객님 올 생각 없었죠? <laughs> 이건 절대 안 왔을 거예요, 그죠?
없었어요. 제가 효과 봐가지고 응, 얘가 효과 봤다고 해서
음,
누군가가 했으니까.
됐습니다. 안 아프시죠? 네, 고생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음에 오면 이제 더 이쁘게 모양을 잡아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요렇게 인사해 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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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안, 안 되구나.
안 돼요.
한 번 더.